오늘 인쇄소를 다녀왔습니다. 내일 교육에 쓸 책자를 제본 맡긴 걸 찾으러 갔는데요. 찾아가지고 돈을 지불하고 책을 가지고 차로 왔는데 차가 없어지면 안 되죠. <laughs> 바퀴가 펑크가 난 거예요. 그래가지고 보니까 그 못을 지나다가 이렇게 누워있는 못을 밟았는데 그게 박히면서 구멍이 난 거예요. 순식간에 펑크가 난 걸 보고 너무 놀라서 어떻게 하나, 일을 어때야 되나, 머리가 하얘지더라고요. 근데 정신을 차리고 1호 땡땡에 땡땡땡땡을 눌렀죠. 그랬더니 땡땡보험 땡땡카에서 바람처럼 달려왔습니다. 빨리 오더라고요. 그리고는 금방 이 바퀴를 떼워줬어요. 그래서 제가 차를 타고 교회를 왔어요. 오면서 든 생각이, 야, 참 보험 들길 잘했다. 야, 보험을 드니까 이렇게 와서 차도 금방 떼워주고, 내가 했으면 얼마나 이거 오늘 하루 종일해도 못하는 건데, 야, 역시 보험 들길 잘했다 생각하면서 왔어요. 와가지고 기분 좋게 인터넷을 딱 켜고 일을 하려고 하다가 무슨 뉴스가 있나 딱 뉴스를 보는데 무슨 기사가 있냐면 안 찾아간 보험금이 많다는 보험에 관한 게 있어서 웬 보험? 그리고 관심이 있으니까 봤죠. 그랬더니 지난 4년간만 따져서요, 여러분 고객이 안 찾아간 보험료가 얼마쯤 될까요? 지난 4년만 따져서 생명보험이 1825억 원, 예, 1825억 원, 손해보험이 1404억 원, 합해서 분명히 받아가야 되는데 안 받아간 보험금이 3229억 원. 그러니까 3천 약 얼마예요? 이게 정말 저는 계산이 안 돼요. 3229억 원을 받아가야 되는데 아직 안 받아간 보험금이 지금 보험회사에 있다는 거예요. 저는 바퀴 하나만 갈아줘도 와, 되게 고맙다. <laughs> 보험 되기 잘했다. 그리고 생각했는데 우리 고객들이 찾아가지 않아서 지금 거기 쟁겨있는 보험금이 무려 3200억 원이 넘는다. 그걸 딱 보는 순간에 제가 기도에 대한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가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잖아요. 기도하고 우리가 응답을 받잖아요. 여러분 기도 언제 하세요? 아침에 눈을 뜨면 기도하고, 밥 먹을 때 기도로 기도하고, 아, 감사합니다 하나님, 음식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잘 때 기도하고 뭐 그렇게 하잖아요. 그런데 그 기도가 그냥 바퀴 하나 바꿔주시는 정도? 그냥 주님의 바퀴 펑크 한번 떼어주시는 정도로 우리는 와, 기도 되게 좋아. <laughs> 그리고 야, 나 기도하기 정말 잘했어 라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은가 하는 거예요. 진짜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기도의 유익은 3천억, 아니 그 이상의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쟁겨져 있는데 그건 안 찾아가고 그냥 펑크나 떼어주시고 그냥 앵꼬나면 기름이나 넣어주시면 와, 되게 하나님 대단해. 야, 하나님 믿길 잘했어. <laughs> 야, 기도가 정말 굉장해 라고 말하고 있지는 않은가 하는 거예요.
물론 바퀴 떼어주는 보험회사도 고맙죠. 그런데 그거 돈 찾아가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찾아가라고 찾아가라고. 그런데 보험회사는 그 얘기를 안 하잖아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알려주세요. 매번 말씀마다 알려주시잖아요. 기도의 유익을. 기도하면 얼마나 유익한 건지 우리에게 알려주시는데요. 우리는요, 그거를 들으면서도요, 안 찾아가요. 신기하죠? 근데 오늘 금요 찬양 기도에 나오신 여러분들은 얼마라도 찾아보겠다고, 예, 얼마라도 그 은혜를 내가 받아보겠다고 나오신 분들인 줄 믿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 약속을 일단 우리가 잘 봐야 돼요. 그래서 말씀에 내가 오늘 찾아갈 게 얼마인가 이거 확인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내가 그동안 안 찾아가고 있던 거 오늘 많이 많이 찾아가는 복이 여러분에게 있길 원합니다. 그렇습니다. 저는요, 성경을 읽을 때 되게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제자들이에요, 제자들. 제자들을 보면 저는 한편으로 되게 부럽고 한편으로는 되게 위로를 받아요. 왜냐하면 부러운 이유는, 야, 예수님을 나는 성경으로 읽어도 이렇게 좋은데, 구주를 생각만 해도 이렇게 좋은데, 아, 얘네는 그냥 봤잖아요. 그냥 같이 다녔잖아요. 얼마나 좋았겠어요. 예수님이 하시는 모든 기적을 다 보죠. 그 천국 복음 다 듣죠. 얼마나 좋았겠어요. 그런데 한편으로 위로를 얻는 이유는 뭘까요? 예, 얘네나 저나 별다를 바가 없어요. 별다를 게 없더라고요. 아니, 사람이 그걸 라이브로 그걸 다 봤으면 되게 되게 달라져야 될 것 같은데, 뭐 맨날 누가 잘났냐 싸우고 있고요. 뭐 맨날 뭐 그냥 도망 다니고 있고 <laughs> 맨날 부인하고, 아, 저랑 너무 비슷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제자들을 보면서 참 위로를 많이 받습니다. 오늘도 보면 제자들의 모습이 참 우리 같아요. 참 거울처럼 어쩜 이럴 수가 있지? 그래서 저는 제자들을 보면서 많이 아프기도 하고, 아, 내 모습이 이렇구나. 회개하기도 하고 돌아보기도 하고 때로는 가슴을 치기도 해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그런 모습을 좀 가지면 좋겠어요. 이렇게 시작합니다. 16절은 저물매, 자, 저물매, 해가 저물었어요. 저녁이 되었어요. 그런데 제자들이 바다에 내려가고 있어요. 자, 이 당시는 약 2000년 전이죠. 바다에 아무런 전깃불이 없을 때입니다. 호롱불 하나 없습니다. 자, 그러면 저물었으면 바다에 내려가야 돼요? 안 가야 돼요? 안 가야 되죠. 근데 이 사람들은 왜 가고 있을까요, 지금? 왜 갈까요? 게다가 그냥 가는 이 정도가 아니라 17절에 보니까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 가버나움으로 가려고 해요. 배를 타려고 그래요. 이 밤에 저물었는데 왜 이럴까? 이거 여러분 이해가 되세요?
근데 실은 요한복음 16장은 굉장히 유명한 장인데요. 바로 오병이어 사건이 바로 이 직전에 일어났습니다. 예수님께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주셨는데 그거를 나눠주는데 나눠줘도 나눠줘도 계속 계속 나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먹어도 먹어도 끝이 없이 남다가 결국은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먹고 5,000명이 다 먹고 12광주리가 남았죠. 자, 그걸 누가 나눠줬죠? 제자들이 줬겠죠. 그렇죠? 여러분 제자들의 기분을 한번 상상해 보셨어요? 아니 받아서 줬는데 와보니 또 있고 <laughs> 줬는데 또 있고 줬는데 또 있고 사람들은 계속 너무 좋아하면서 와, 와 저기도 여기도 주세요 저기도 주세요 막 알았어요 금방 드릴게 기다려요 막 뛰면서 제자들이 얼마나 좋았을까요? 아마 태어나서 이렇게 좋은 날은 또 없었을 거예요. 얼마나 신기해. 이거 우리 주님이 만들어주신 거예요. 와, 와 이거 물고기 2마리 물고기 보리떡 5개인데 이렇게 말아줬어요. 여러분 맛있게 드세요. 얼마나 신났을까요? 그 순간 제자들이 조금 착각한 게 아닐까 싶어요. 야, 이거 우리가 대단한 사람들인 것 같다. 사람들이 우리를 되게 신기해하고 되게 놀라워하고 야, 이거 이런 일에 우리가 쓰임받는 게 굉장히 놀라운 일이다. 아니, 지들이 만들었어요? <laughs> 주님이 만들어주신 거 배달만 했는데 착각을 한 거죠. 우리가 뭔가 대단한 사람 같다. 그러니까 야, 이렇게 대단한 우리가 해 좀 저물었다고 야, 바다로 못 가냐? 야, 배 못 타냐? 우리가 누군데? 우리가 거반 어부인데. <laughs> 우리 중에 대부분은 다 어부고 갈릴리 바다는 우리가 태어난 곳이고 우리가 자란 곳이고 여기가 우리 잔뼈가 굵은 곳인데 무슨 야, 해 좀 저문 게 무슨 큰일이냐? 그리고 아마 이들이 착각에 빠진 건 아닐까요? 우리도 그럴 때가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 믿고 처음엔 막 감격에 빠지고 주님 주님 감사합니다 하다가도 어느 정도 신앙의 궤도에 이르면 야, 내가 내 삶에 있어서는 주님보다 좀 더 나을지도 몰라. <laughs> 이런 마음 갖는 거죠. 야, 내가 우리 집 일만큼은, 내가 우리 애만큼은 내가 주님보다 잘 알아. 내가 내 병은 잘 알아. 의사보다 잘 알아. 이런 교만처럼 나를 지으신 하나님보다 내 삶에 더 집착하고 더 욕망하고 더 교만해지는 거예요. 무슨 짓을 못하겠어요? 그런데 가버나움으로 가는 그때에 이미 어두웠고 예수는 아직 그들에게 오시지 아니하셨더니 큰 바람이 불어 파도가 일어나더라. 문제가 찾아오는데 하나씩이 아니죠. 하나가 오고 두 개가 오고 세 개가 오고 네 개가 오고 연속으로 지금 겹쳐서 오는 거예요. 마치 쓰나미처럼 몰려오는 겁니다, 문제가. 그러면 이 중에 제일 큰 문제가 뭡니까? 이미 어두웠고 예수는 아직 오시지 아니했는데 큰 바람이 불어 파도가 일어납니다. 제일 큰 문제 뭡니까? 예수는 아직 오시지 아니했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계셨다면 풍랑이 문제겠어요? 어두워지는 게 문제겠어요? 바람이 문제겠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아직 오시지 아니하셨는데 그들은 출발! 왜? 예수님 목수잖아. 목수가 배를 뭘 알아? 목수가 바다를 뭘 알아? 내가 전문가지. 예수님? 뭐 아주 안 오셔도 돼. 우리끼리 가도 돼. 그리고 그냥 출발해버린 거죠. 언제나 주님과 함께 할 때 이들은 강했어요. 주님이 함께 계실 때 이들은 문제가 없었어요. 어떠한 환경도 이겨냈어요. 그런데 지금 예수님이 아직 오시지 아니하셨을 때 이들은 문제 앞에 아무것도 아닙니다. 풍랑 앞에 이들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들의 지식과 이들의 경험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들의 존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그렇습니다. 우리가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 뭔가 잘되고 힘있고 성공하고 승리하고 주님이 함께 계시니까 그렇죠. 그러나 우리가 주님을 잠깐 계세요. 주님, 저 잠깐만 갔다 올게요. 그리고는 주님을 뒤로 하고 내 생각과 뜻대로 전진전진 할 때 풍랑이 몰려온다는 것이죠. 바람이 불어오고 날은 어두워지고 문제는 문제를 낳고 문제는 문제를 낳고 집안에 환자가 한 명 생기면 그걸로 끝이 아니잖아요. 그 사람을 돌보느라 다른 가족들이 일을 못해요. 그러니까 돈이 없어지고, 그러니까 점점 더 집이 피폐해지고, 그러니까 애들은 점점 날카로워지고, 점점 학교 가기 싫어해지고, 애들은 밖으로 돌고, 부모님은 짜증이 나고, 그러나 애들을 못 보고 맨날 싸우고, 점점 일이 커지는 거예요. 처음에 그냥 한 사람의 환자였는데 점점 점점 일이 커져요. 문제가 이렇게 옵니다. 하나하고 해결하고 하나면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 몰려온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 문제 중에 가장 중요한 문제를 발견하지 못하면 문제 속에 파묻히는 거예요. 여러분, 문제를 가지고 기도하러 나오신 건 참 좋거든요. 문제 때문에 우린 더 기도하게 되거든요. 그런데 그 문제를 계속 계속 그 문제에 파묻혀 있으면 안 되고요. 진짜 중요한 문제가 뭔지를 발견해야 돼요. 지금 제자들에게 문제가 겹쳐서 오는 것 같지만 아니요. 가장 중요한 문제는 예수님이 그들 가운데 계시지 않았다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요, 여기서 중요한 거. 그럼 제자들이 이 상황에 가만히 있었냐? 아니죠. 가만히 있었을 리가 없죠. 어떻게 했어요? <laughs> 제자들이 노를 저어 10여 리쯤 가다가 그랬어요. 야, 풍랑? 웃기지 말라 그래. 야, 내가 그래도 야, 어부 경력이 20년, 30년인데 풍랑이 문제냐? 노 줘, 노 줘. 그리고 저어 간 거예요. 열심히 저었어요. 10여 리를 갔어요. 자, 여러분 갈릴리 호수에 생긴 건 이렇게 생겼습니다. 길게. 길게 고구마처럼 생겼거든요. 위아래가 상당히 길고요. 폭이 한 30리가 됩니다. 지금 이쪽에 출발해서 가버나움을 가는 겁니다. 30리를 가는데 출발해서 풍랑을 만났어요. 거기서 야, 풍랑이 왔다, 풍랑이 왔다, 풍랑이 왔다. 여기서 빨리 그냥 돌아갔으면 좋은데 차라리 예수님 안 계시니까 문제가 왔네? 돌아가면 좋은데 돌아가지 않고 야, 저 10여 리를 왔어요. 지금 어디 온 거죠?
30리짜리 지금 폭인데 출발해서 풍랑마다 10여리를 나왔으면 지금 어디 온 거예요? 한가운데 와 있는 거예요. 오도 가도 못하게 된 거예요, 지금. 아예 초반에 돌아갔으면 모를까? 이젠 정말 오도 가도 못한 시대가 된 거예요. 오죽했으면 지금 이 때를 언제로 말하냐면 마태와 마가는 밤 사경이라고 말합니다. 밤 사경이면 새벽 3시입니다. 저물 때 출발한 배가 내내 저었는데 10리밖에 못 갔어요. 새벽 3시가 됐는데 오죽 풍랑이 셌으면 그 전문가들이 저었는데도 옷이 아마 바닷물로 흠뻑 젖고 완전히 지금 땀과 눈물과 아구다툼을 해가면서 지금 저었을 텐데 새벽 3시까지 저었는데 절반까지밖에 못 왔어요. 자, 이제 어떻게 합니까? 자, 인간적인 노력이 바로 이런 겁니다. 우리가 주님이 안 계실 때, 문제를 만났을 때 거기서 바로 주님을 인정하고, 주님, 제가 주님 믿지 않고 여기까지 와서 이렇게 와버렸네요. 주님 돌아갑니다. 주여 날 받아주셔서 돌아가면 돼요. 그런데 우리는 그렇지 않아요. 왜? 신앙생활 좀 해봤거든요. 내가 이만한 문제도 못 이기고 여기서 항복을 해? 그럴 수 없지. 그리고 계속 가거든요. 계속 가요. 인간적인 방법을 다 동원해요. 열심히 노를 저어요. 그래서 결국은 문제 한가운데 들어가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무도 도와줄 수 없는, 어떤 배도 날 도울 수 없는, 어떠한 해양 전문가도 날 도울 수 없는 문제 한가운데 들어가 버리는 겁니다. 이제는 아무것도 기대할 수 없는 거예요. 죽기만 기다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그것도 새벽 3시에 말이죠. 내 스스로 빠져버린 그 웅덩이 속에 아무도 날 도와줄 수 없고 아무리 외쳐도 누구도 나를 들어줄 수 없는 그 시기에 드디어 변화가 일어납니다. 바로 주어가 바뀌는 것입니다. 그동안은 계속 제자들이 제자들이 그랬거든요. 근데 이제 드디어 19절 중반절에 주어가 바뀝니다. 뭘로 바뀌죠? 예수께서. 예수께서. 여러분, 주어가 바뀌었다고 하는 게 얼마나 귀한 말인지를 아십니까? 지금까지 우리는요, 제자들이, 제자들이, 내가, 내가, 우리가, 우리가 이렇게 살았거든요. 그런데 이 순간 우리가 주님을 우리 인생의 주어로 선포하는 순간 주인이 바뀌는 거예요. 예수께서 어떻게 오십니까? 바다 위로 걸어 배에 가까이 오십니다. 어떻게 오신다고요? 바다 위로 걸어오세요. 여러분, 지금 이 제자들한테 가장 큰 문제가 뭡니까? 뭐 때문에 죽고 싶어요? 뭐 때문에 이게 죽을 것 같아요? 바다거든요, 바다. 이 바다는 내 맘대로 안 돼요. 이 바다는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건 그냥 당해야 되는 거예요. 이 바다를 어쩔 수 없는데 그 바다라는 문제를 어떻게 해요? 예수님은 들여 밟고 그 바다를 정복하고 우리에게 오시는 거예요. 이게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시는 방법입니다. 우리는요, 돈 문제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어떻게 해요, 이거를. 자녀 문제? 이거를 내가 어떻게 해? 내가 이 자녀를 낳았지만 어떻게 내 손 쓸 수가 없잖아요. 내 배우자의 문제요? 내가 어떻게 하겠어요?
내가 전도할 그 사람 마음을 어떻게 열겠어요? 아무것도 못해요, 나는. 주님, 저는 못합니다. 할 수 없어요 하는 순간 주님이 그 문제를 밟고 우리에게 오시는 거예요. 그 문제를 하나하나 정복하면서 우리에게 오시는 거예요. 주님은 그냥 오시는 게 아니라 우리의 문제 위를 걸어 우리의 문제를 정복하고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며 우리에게 나오시는 줄 믿습니다. 주님은 이런 분이에요. 그런데요, 참 거기까지는 좋은데 그걸 보고 제자들이 어떻게 해요? 두려워하거늘 그랬어요. 자, 왜 두려웠을까? 왜 두려웠을까요? 다른 복음서에 보면 그냥 두려워한 게 아니라 유령이다 그랬거든요. <laughs> 유령이다. 왜 그랬을까요? 아, 물론 새벽 3시에 여러분 그 바다 위를 이렇게 허영게 걸어오면 뭡니까? 100%? 예, 유령 아니면 이제 그분이 오신 거죠. <laughs> 예, 저승사자가 일로 와, 일로 와 온 거죠. 너희 다 됐다, 이제 접수, 접수, 자, 생명책에서 이름, 이러려고 온 거 아니에요, 지금? 살생부 피러 온 거죠. 그러니까 이들이 얼마나 놀랐겠어요. 야, 올 게 왔구나. 그리고 유대인들의 이 정서로는 유령이 항상 바다 위를 걸어다니거든요. <laughs> 허옇게 가지고, 허여가지고. 다 놀란 거죠. 그냥 아무렇친 거죠. 근데 중요한 거는 이들이 새벽 3시까지 풍랑 가운데 씨름하면서 노를 저으면서 과연 기도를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상식적으로. 여러분, 제자들을 그렇게 허투루 보시면 안 됩니다. <laughs> 안 하긴 왜 안 했겠어요? 그들이 지금 예수님과 얼마나 지금 절친한 사이인데 당연히 했겠죠. 아니, 그냥 한 게 아니죠. 죽도록 했겠죠. 아니, 안 믿는 사람도 이런 지금 기도가 나올 텐데 왜 제자들이 왜 안 했겠어요? 계속 아마 노를 저으면서 10번, 20번 통성기도 무슨 아무튼 할 수 있는 기도는 다 했겠죠. 부르짖는 기도, 강청기도, 뭐 간절한 기도, 속 뒤집어지는 기도 다 했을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기도했는데 정작 예수님이 딴, 딴, 따단, 딴, 딴 오시니까 깔꼬닥 <laughs> 유령이다! 그러고 두려워해. 이게 뭐냐고요, 이게. 이게 뭘까요? 계속 기도한 사람들이 계속 여기서 지금 오늘 밤새 철야 집회하고 있는데 예수님이 나타나셨는데 깔꼬닥? 이거 뭐예요? 안 믿은 거죠. 습관적으로 기도는 하는데, 해야 된다니까 기도는 하는데 왜? 문제가 너무 크니까. 문제 때문에 기도를 안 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기도가 나와. 주님 도와주세요. 주님 죽겠어요. 주님 저는 할 수 없어요. 도와주세요. 아니, 문제가 너무 크니까 기도로 나오는데 속으로는 에이, 도와주겠어? 뭐 달라지겠어? 야, 지금 새벽 3시다. 야, 그분은 목수잖아. <laughs> 어부인 우리도 꼼짝을 못하고 앉아있는데 목수가 무슨 수로 여기로 오냐? 새벽 3시에. 어떻게 우리를 도와주냐? 못 와. 이게 마음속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되게 재밌는 게요. 제가 청소년 아이들 이제 가르쳐보고 집회를 해보고 이러면 이것들이 묘한 믿음이 있어요. 이 세상 모든 건 다 하나님 도와줘도 내 공부는 안 도와준다. 아, 이런 묘한 믿음이 있어요. 이거 누가 가르쳐준 건지 모르겠는데 절대 하나님이 안 도와주는 거 국영수는 안 도와준다. 적어도 암기 과목은 도와줘. 어떻게 어떻게. 근데 국영수만은 안 도와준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있어요. 아, 이거 어디서 배웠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제가 이걸 깨려고 너무너무 오래 걸렸어요. 이걸 깨는데 아니다. 성경을 봐라. 지혜가 부족한 자 있으면 구하라고 그랬다. 다 주신다고 그랬다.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않는다고 그랬다. 왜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냐? 구해라. 그래서 교과서 들고 오라고 그래서 예배 시간에 교과서 들고 기도했다니까. 교과서에 안수하고. 여호와여 너는 이제 내 밥이다. 이거 선언하고 막 기도했다니까요. 아니 얘들이 믿음이 없어. 근데 그 믿음이 어디서 왔어요? 엄마 아빠한테 왔어요. 엄마 아빠가 맨날 뭐라고 그러는지 아세요? 너 다른 건 하나님 도와줘도 네 공부는 안 해줘. 네 공부는 네가 해야 돼. 물론 맞죠. 네가 해야 되는데 왜 안 도와줘요? 하나님이 도와주지. 우리가 습관적으로 기도하지만 속으로 에이 이건 안 도와줄 거야. 왜? 너무 작아서. 너무 별거 아니어서. 이런 것까지 구하면 치사하다고 그럴까 봐 못 구해. 그러니까 기도를 하지만 안 믿어. 그러니까 이루어지지 않아요. 너무 큰 거, 너무 큰 건 또 기도하면서 안 믿어. 왜 안 믿어요? 염치가 있지. 나도 염치가 있는데 이런 건 안 들어줄 것 같아. 내가 지금까지 해온 내 인생을 내가 아는데 이건 안 들어줄 것 같아. 그러니까 기도를 하면서도 이거는 믿음이 없어. 그러니까 어떻게 해? 맨날 무슨 기도만 해요? 어중간한 기도만 해요. 그러니까 어떤 응답을 받아요? 어중간한 응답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가 별로 재미가 없지. 무슨 재미가 있겠어요? 작은 건 치사해서 기도 못해. 큰 건 염치 없어 기도 못해. 어중간한 거 적당한 기도만 하니까 어중간한 응답, 적당한 응답을 받으니까 기도가 만만하죠. 기도 별거 아니죠. 금찬 갈래 드라마 볼래? 차라리 드라마 보고 앉아있는 거지. 왜요? 금찬 가서 기도해서 받는 응답이 내가 받아봤는데 어중간하더라는 거죠. 그냥 바퀴나 떼어주시는 하나님으로 만족하는 거죠. 앵꼬나면 기름이나 넣어주시고 배터리 방전되면 점프 이거 해주시는 하나님으로 만족하는 거죠. 그 정도밖에 기도 안 했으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인생의 문제를 밟고 그 위를 정복하고 그 위를 걸어 우리에게 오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죄, 우리의 허물, 예수님 앞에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어떻게 오셨어요? 뭘 밟고 오셨어요? 우리의 죄를 밟고 오셨어요. 우리의 허물을 밟고 오셨어요. 죽어야 할 죄를 밟고 오셨어요. 죽어야 할 죄를 십자가를 지고 그 위를 걸어오셔서 우리를 위해 죽어주셨어요. 그리고 다시 살아나셨어요.
이 사순절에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 인생에 붙잡아야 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분이 아니면 내 죄를 이길 수가 없고, 그분이 아니면 내가 염치 없는 내 자신을 이길 수가 없고, 그분이 아니면 내 부족한 자아를 이길 수가 없는데, 오직 그분이 내 문제를 넘어, 내 죄와 연약함을 넘어 그분의 그 뜨거운 보혈의 피로 나를 구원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르시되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나다. 나야, 나! 두려워하지 마라. 우리 인생에 어떠한 조짐이 보일 때, 어떤 변화가 일어날 때, 기도하다 어떤 응답이 찾아올 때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이것은 주님의 음성입니다. 주님께서 우리가 기도할 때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우리를 그냥 두지 않는 분이에요. 왜? 사랑하니까. 사랑하면 그냥 둘 수가 없어요. 제가 누구를 사랑하게 됐는데 그 여인네가 저희 집에 있는 칙칙한 색 옷을 다 버렸어요. 왜? 까만 옷, 똥색 옷 이런 거 입고 다녔거든 제가. 남색, 회색, 똥색 다 옷이 그랬어요. 그걸 다 버렸어요. 그리고는 싹 옷을 새로 장만해줬어요. 밝은 옷으로 바꿔 입게 했어요. 왜? 너무 싫은 거예요. 사랑하는 남자친구가 칙칙하게 입고 다니는 게 싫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목숨처럼 알던 똥색 마이를 버렸잖아요. 난 그걸 입어야 신학생인 줄 알았어. 그거 안 입으면 광나루 못 가는 줄 알았어요. 근데 그녀가 제발 그옷 좀 버리지? 버렸잖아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시면 우리가 입고 있는 그 죄된 옷들을 못 견디시는 거예요. 그거 좀 벗지? 주님 이거 아니면 안 되거든요. 저 이거 입어야 돼요. 벗지? 그걸 다 벗으라고 하시는 거예요. 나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 옛날 거, 낡은 거, 썩은 거, 냄새나는 거, 흉한 거, 허물 많은 거 좀 벗지? 그거 벗고 좀 새로워지지? 맨날 나와서 기도하면서 맨날 똑같은 회개하지 말고 맨날 똑같은 죄와 허물을 먹고 마시면서 그걸 토했다가 또 먹고 토했다가 또 먹고 반복하지 말고 제발 좀 새로워지지? 제발 이제 좀 양심을 찾지? 그냥 도저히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아, 맨날 맨날 부정하고 맨날 음란하고 맨날 게을러 터지고 맨날 말씀 듣고는 달라질 것 같다가 다시 돌아오고 그거 좀 하지 말지? 얼마나 답답하면 주님이 나다! 이제 두려워하지 마라. 다시 돌아가는 거 두려워하지 말고 내 손 잡자. 그리고 나랑 새로워지자. 주님 말씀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어떻게 했어요? 이에 기뻐서, 기뻐서 배로 영접하니 그랬어요. 배로 영접하니. 여러분, 제자들이 이미 예수님 영접했잖아요. 그리스도의 제자가 됐지. 그런데 주님을 떠나서 문제 가운데 있던 이들이 다시금 이 시간 예수님을 영접합니다. 그들의 빈 배로 주님을 영접합니다. 주님, 지금까지는 우리가 주인인 줄 알았는데요. 우리가 노저었는데요. 이제 우리가 노젓지 않겠습니다. 우리가 주인 행세하지 않겠습니다. 주님을 우리의 주님으로 다시 모십니다. 예수님, 우리 배의 주인이 되어주세요. 그랬더니 결론이 어떻게 돼요? 같이 읽을까요? 배는 시작. 배는 곧 그들이 가려던 땅에 이르렀더라. 그렇습니다. 배는 곧 그들이 가려던 땅에 이르렀더라. 왜 곧일까요? 그럼 다 왔는데 만난 거예요? 아니죠. 한가운데서 만났잖아요. 그런데 여기까지 오는 절반은 죽어도 죽어도 안 가는 긴 길이었는데 주님과 함께 가는 길은 곧이에요. 이게 왜 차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주인이 바뀌었으니까. 내가 주인이 아니니까. 뭐 언제 가도 금방 가겠지 뭐. 주님이 주인인데 주님이 알아서 하시겠지. 내가 주인이냐? 어? 벌써 왔네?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주님이 인도하시니까 주님 믿고 따라가다 보면 벌써 와 있다는 거예요. 우리 인생에 풍랑이 없을 수가 없는데, 풍랑 없는 인생이 없는데, 그러나 주님을 내 배의 주인으로 모시면 우리는 곧 우리의 가려는 그 땅에 이르를 줄 믿습니다. 기도가요, 내가 혼자 하면요, 이 절반이 돼요. 내가 노젓고, 내가 풍랑과 싸우고, 내가 눈물 나고, 내가 토하고, 내가 정신없고, 내가 정말 괴롭고, 내가 죽고 싶고, 내가 목이 터지는데요. 달라지는 건 없어요. 오히려 더 문제 한가운데로 들어가게 돼요. 이러한 기도가 아니라 주님, 나를 찾아오시는, 나를 문제를 밟고 내게 다가오시는 그 주님을 모시는 그 기도가 되면 그때부터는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여행길이 될 줄 믿습니다. 풍랑을 헤치는 고된 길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 가는 그 멋진 길, 그 아름다운 길이 우리 기도가 될 수 있기를, 그리고 그 기도로 주님과 함께 동행하기를 우리 하나님 원하고 계십니다. 이 시간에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 우리의 문제를 좀 바라봅시다. 여러분, 지금 어떤 풍랑 때문에 싸우고 계십니까? 어떤 풍랑 때문에 지금 죽겠다고 하고 계십니까? 그런데 그 문제를 우리 주님 밟고 우리에게 능히 오실 줄 믿습니다. 주님 오시옵소서, 주님 오시옵소서. 나의 문제로 내가 어찌할 줄 몰라 방황하면서 그 문제 가운데 노를 젓고 있는 이 험악한 인생 가운데 주님이 오시옵소서, 나의 문제를 밟고 오시옵소서. 주님, 나를 구원해 주옵소서, 나를 도와주옵소서, 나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주여 세 번 외치고 기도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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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이 순간에 저희들 하나님 너무나 연약함을 고백합니다.